안녕하세요. 여러분, Th AUTO Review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포드 익스플로러를 심층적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최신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에스유브이가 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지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드 익스플로러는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강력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뽐냅니다. 다이아몬드 화이트 컬러의 매끈한 광택이 빛을 반사하며 전면에서 보이는 넓고 공격적인 그릴은 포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중앙에는 포드 로고가 정교하게 새겨져 있고 license plate 부분에는 Explorer라는 글자가 돋보입니다. 직선적인 범퍼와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에스유브이의 첨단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근육질의 펜더와 세련된 알로이 휠이 에스유브이의 강력함을 보여주며 유려하게 이어지는 roofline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강조합니다. 후면에서는 선명한 엘이디 테일라이트와 현대적인 디자인의 리어 배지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크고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이천이십육 년형의 실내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공간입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세밀한 스티치와 함께 편안함을 제공하며 실내 전반에 걸쳐 설치된 ambient 엘이디 라이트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대시보드에는 곡선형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 잡고 있으며 넓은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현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메탈릭 악센트로 세련됨을 더했고 스티어링 휠에는 포드 로고와 함께 다양한 기능 버튼이 포함되어 운전자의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실내 공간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하고 에스유브이의 고급스러움과 첨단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기술적 측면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육 포드 익스플로러는 다양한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안전 기술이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또한 사륜 구동 옵션과 다양한 주행 모드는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에스유브이의 다재다능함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되어 강력한 힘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속감은 부드럽지만 힘이 넘치며 주행 안정성과 조향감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스펜션은 도심과 오프로드 환경 모두에서 편안함과 안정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편의 사양도 눈에 띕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형 디스플레이와 유에스비-C 충전 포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이 장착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리함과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고 실용적이며 뒷좌석 폴딩 기능을 활용하면 더 많은 화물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가족 단위나 캠핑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디자인과 기능뿐만 아니라 포드 익스플로러는 에스유브이로서의 존재감을 높이는 세심한 디테일까지 신경 썼습니다. 외부의 크롬 악센트와 세밀한 라인, 내부의 고급 소재 배치와 조명, 디자인은 운전자의 만족도를 한층 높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포드 익스플로러를 다른 에스유브이와 비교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째, 압도적인 외관. 디자인과 존재감은 도시와 자연, 어디에서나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첨단 기술과 안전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과 가족 단위 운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엔진, 옵션과 사륜 구동 시스템은 운전, 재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오늘 리뷰를 통해 이천이십육 포드 익스플로러가 왜 SUV 시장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강력하고 세련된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까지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는 가족용 차량과 모험용 차량 두 가지 역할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육 포드 익스플로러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